안녕하세요. 홈마스터입니다. 무타공 벽걸이티비 설치 전문 홈마스터TV는 오래된 경력으로 노하우와 기술력을 가진 1급 엔지니어 기사님께서 직접 퀄리티 있는 시공을 하는 업체로 전국 어디든지 방문이 가능합니다. 요즘 가정집의 TV 사이즈는 예전에 비해 점점 커지고 있는데요. TV 사이즈가 큰 만큼 시청할 때 눈높이는 보통 일반 장식장 위에 놓인 높이로는 조금 낮은 감이 있습니다. 때문에 많은 분들이 벽걸이 TV에 관심을 갖고 시공을 고민하게 되는데요. 오늘은 고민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 벽걸이티비 설치 전문업체 홈마스터에서 영상자료 준비해드렸으니 잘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홈마스터는 요즘 많이 선호하시는 무타공 브라켓을 이용하여 시공하는 많은 경력을 가지고 있는 업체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전문적이고 꼼꼼한 결과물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무타공 벽걸이티비 설치는 중앙 콘센트 단자에 특수 브라켓을 고정시키고 그 위에 일반 브라켓을 장착하는 방식인데요. 벽면에 구멍이 나지 않아 마감재의 손상이 없고 타공 방식보다 설치할 때 분진이나 소음 발생이 적은 것이 장점입니다. TV 외에 AI 스피커, 사운드바, 게임기 등 TV의 주변 기기를 다양한 모양의 전용 거치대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셋탑박스와 주변 기기 모두 함께 정리하는 것도 가능하세요. 벽걸이형 TV는 스탠드형에 비해서 불필요한 TV 장식장을 없애고 공간 활용도가 아주 높아서요. 그 위치에 실내 분위기에 맞는 가구나 소품을 배치할 수 있어 인테리어적으로 아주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어린아이나 반려동물과 함께 거주하는 경우에는 TV를 넘어뜨려 다치는 등 사고 위험을 없애줄 수 있어 안전성이 우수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부가 서비스로 벽걸이 LED 시계도 설치가 가능한데요. 꼼꼼하고 디테일하게 시공하고 있어 자체 제작권으로 디자인과 성능 면에서도 우수하고 부가적으로 온도나 날짜, 조명의 밝기 등 인테리어적으로도 아주 예쁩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벽걸이티비 설치 전문업체 홈마스터 영상을 보여드리게 되었는데요. 설치 시공에 대해 찾고 계신 분들께 좋은 정보로 선택에 도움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저희 홈마스터에서 인터넷 신규 가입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좋은 혜택으로 구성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편안하게 문의해주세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